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엑셀과 파워포인트 등 ms office를 사용할 때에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진 또는 그림을 삽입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자, 삽입 들어가면은 예전에는 클립 아트라고 있어서 사진을, 그림을 넣을 수 있게끔 돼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그림에서 온라인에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림을 클릭해서 사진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류라든지 고양이 등등 가져올 수 있는데, 이 사진을 가져와서 프린트를 하거나 또는 이 프린, 이 파일 자체를 온라인에 올렸을 경우, 화면 캡처를 해서 그대로 올렸을 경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소송을 많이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법무법인 땡땡땡에서 내용증명이라는 걸 받게 되죠. 일단 법무법인이라는 말이 딱 보여도 겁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의를 통해서 돈을 이렇게 내도록 하는 방법을 사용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그림이라든지 또 아이콘 이런 부분들은 정말 유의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또는 개인 그 온라인 말고 디바이스 내에서 직접 찍은 사진들을 클릭해서 이렇게 넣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이나 그 그림이 필요할 경우에는 무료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 중에 하나가 픽사베이죠. 픽사베이 가시면은 예, 클릭해 볼게요. 자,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다 사과라고 한번 써볼까요? 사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맨 위에는 sponsor image라고 해서 여기는 음, 비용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작권이 걸려 있고요. 아래쪽에는 무료 이미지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하나를 추가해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에 보면요, 오른쪽에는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다, 출처를 밝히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까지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분, 이 파일과 관련된 올려 업로드 하신 분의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무료 다운로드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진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 화면을 이 복사해서 화면 캡처를 해서 넣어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리고 또요, 여기에 보시면은 그 폰트가 있습니다. 자, 폰트가 굉장히 많이 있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헤드라인 뭐 있고, 뭐 모카파임, 뭐 경고딕, 폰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폰트도 뭐 저작권들이 걸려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쓰는 정도는 문제가 아니겠지만 개개인이 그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또 프린트하거나 또 이거를 그 온라인상에 화면 캡처해서 넣은 경우는 저작권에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무료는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티몬에서 만들었던 그 폰트 있죠? 언제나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도 물론 그 저작권 관련해서는 해당 사이트 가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폰트나 사진, 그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저작권 위반이 될 수도 있다는 거 꼭 아시고 어, 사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